최윤홍 후보는 교육감 권한대행 재임 시절 역점 사업 늘봄학교를 내세웠습니다. 늘봄 무상지원 대상을 초 2, 3학년까지 확대하고 현재 4곳인 늘봄 전용학교를 구군별로 확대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아울러 특수학생과 느린 학습자, 학교 밖 청소년, 다문화 청소년 등 교육 약자 지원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승윤 후보는 모든 유치원을 무상교육하겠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 이를 위해 교육감 직속의 전문가 자문위를 꾸리고 사립 유치원 지원을 확대해 안정적 운영을 보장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또 10만 글로벌 인재 양성을 목표로 경제교육 확대와 서부산권 기숙학교 설립, 유인학교 건립을 공약했습니다. 김석준 후보는 대한민국의 미래가 달린 AI, 인공지능 교육에 방점을 찍었습니다. 코딩부터 빅데이터까지 분야별 맞춤형 교육을 확대하고 영어와 수학은 물론 진로 진학 지도에 AI를 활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임시정부 대장정과 독립역사탐방 추진, 손바닥 헌법책 보급 등을 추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